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삼 페이지 영상입니다. 이십삼 페이지 영상에서는요, 어, 따로 문법적인 것을 어, 설명하진 않을 거고요. 해석을 함과 동시에 필요 구문이나 필요 문법을 같이 설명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참고하고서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죠. There is something else. 자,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라는 그런 뜻인데, 앞에서 여러 가지 이제 조언을 해줬는데 그러한 조언 말고 또 다른 조언이 있다, 또 다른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은요, 여기서 there's라고 하는 걸 첫 번째 봐야 되는데요. 원래는 there is입니다. 그쵸? There is 뭐뭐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 is라고 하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죠. 동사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나오는 there이 주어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there is 이런 구문에서는 바로 뒤에 나와 있는 명사, 이 문장에선 something이라고 하는 이 명사가 바로 주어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사실 우리들이 유도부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유도부사 한번 적어볼까요? 근데 여기서 뭐 유도부사라고 하는 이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부사라고 하는 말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부사는 문장에서의 어, 그 중요한 역할을 하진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단순히 어, 뭐 거기에라는 뜻도 없고요. 그냥 무엇 무엇이 있다 정도로, 그래서 뒤에 있는 명사가 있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어에 따라서 이 동사의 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omething이라고 하는 것 특징이 첫 번째 뭐가 있냐? 첫 번째 뭐냐면 얘는요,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취급. Something만 그런 게 아니고요. Something처럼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들 있잖아요. Everything, anything, nothing 같은 경우는요, 항상 단수 취급을 해요. 그래서 이, 이 이제 앞에 나오죠. 이 앞에 나오는 동사가 항상 단수 동사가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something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영어의 어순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일반적인 어순은요, 형용사가 앞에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와서 앞에 나와 있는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어, 뭐 예쁜 뭐 lady라고 할까요? 여성이라고 얘기를 할 때 a pretty lady라고 해서 여기서 pretty라고 하는 게 형용사고 lady가 명사, lady가 명사니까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pretty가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something이라고 하는 그 이 명사의 특징은 뭐냐면 형용사가 뒤에 와요. 뒤에 와서 뒤에서 앞에 있는 형용사를 이렇게 형용사를 아니 명사 something을 꾸며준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어, 대화를 할 때 잘 지냈어? 라고 얘기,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을 받는 친구가 어, 별일 없었어. 뭐 특별한 건 없었어. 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Nothing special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Special nothing이라고 하는, 하지 않고 nothing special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thing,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요, 형용사가 앞에 위치하지 않고 뒤에 위치해서 뒤에, 뒤에서 앞에 있는 그 something, nothing, everything 또 뭐 있습니까? anything 같은 것들을 꾸며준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순 어, 중요하죠. 그래서 그러면 else는 무엇인가? 이 else는 뭐 여러 가지 품사로 쓰이는데 대표적으로 뭐 부사 또는 형용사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그냥 형용사로 그 밖의 또는 다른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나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stop uh, thinking so much about the future 이렇게 나왔어요. 어, 생각하는 것을 멈춰라 라는 거죠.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것, 뭐에 대해서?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것을 멈춰주세요 라는 그런 뜻인데, 일단 먼저 이 문장 보면 stop이라고 하는 동사가 문장 맨 앞에, 앞에 왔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명령문 이렇게 부릅니다. 그렇죠? 글씨가 그 영상에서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적어봅니다. 이게 뭐냐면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멈춰주세요. 뭐뭐 해라. 라는 그런 뜻이 되는데요. 사실 이 명령문이라고 하는 말보다 이 stop이라고 하는 동사의 속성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무슨 말이냐면 stop이라고 하는 동사는요, 뒤에 반드시 ing, 그러니까 즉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은 제가 뭐 수업 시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그러면 stop 다음에 동명사만 나와야 됩니까? 그건 아니에요. 동명사가 무슨 범주 안에 들어가 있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명사의 어, 명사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명사도 나올 수 있고요. 당연히 대명사도 나올 수 있어요. 누군가 막 이렇게 괴롭혀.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해요? Stop it 이렇게 얘기하죠. Stop it. 그래서 그래서 stop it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요. 그 너의 행동을 멈춰라고 얘기할 때 stop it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it이라고 하는 대명사도 올 수 있어요. 왜요? 대명사도 명사의 하나의 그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왜 여기서 제가 stop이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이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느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보통 우리가 비교를 할 때요, to 부정사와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stop 다음에 어떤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아이가 있어요. 예, 그것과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것은 stop 다음에는 ing, 동명사를, 동명사를 취해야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싶었어요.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ing, 즉 이러한 행위를 멈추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는 것을 멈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근데 stop 다음에 to 뭐 to 이렇게 나오는 거 봤는데요. 당연히 봤겠죠. 그럴 때 이 to 부정사는요, 목적어로 쓰인 게 아니에요. 목적어로 쓰인 게 아니라 얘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우리가 배웠죠. 부사적 용법 중에 뭐가 뭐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목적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어 뭐라고 할까요? 좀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어, stop smoking이냐 아니면 stop to smoke냐, 뭐가 맞을까요? 라고 하면은 이거 뭐가 맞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어요, 사실. 왜냐? 둘 다 올 수는 있거든요. 의미가 다를 뿐이지. 근데 목적어로 무엇이 오냐라고 하는 물음에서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smoking을 정답으로 처리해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건 목적어가 아니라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자, 여기에서 stop smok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이러한 ing 하는 행위를 멈추는 거니까 담배 피는 행위를 멈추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뭐 금연하다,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 뒤에 나와 있는 stop to smoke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담배 피기 위해서 멈추, 멈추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길을 가다가 또는 어떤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담배 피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잠깐 어떤 일을 멈추는 거, 가던 길을 멈추는 거. 그럴 때는 stop to smoke를 쓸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제 본문에서는 stop to thinking을 쓸 수는 없어요. 생각하기 위해서 멈췄다? 이 말은 어, 이 본문의 문맥상 옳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thinking을 쓰는 게 맞다라고 여러분들이 꼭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해되시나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 stop ing, 그 다음 stop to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In your classes, 여러분의 수업 시간에 you have trouble focusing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표현만 알아주세요. Have trouble 다음에 ing 형태가 오면요, ing 형태 한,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문제를 겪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수업 중에 집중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don't you 이렇게 나왔는데 이 don't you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니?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뭐 조금 어려운 문법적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부가의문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여기서 부가의문문을 설명드릴 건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제 빨간색으로 한 이유는 조금 이런 그 어떤 어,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냐면 앞에가 긍정이면 컴마 찍고 뒤에는 부가의문에서는 부정이 나와야 돼요. 긍정이 나왔으면 부정이 나오고 부정이 나왔으면 긍정이 나오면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반대만 나오면 돼요. 근데 여기서 왜 do가 나왔나요? 앞에 이 have라고 하는 게 일반 동사잖아요. 그래서 일반 동사로 받을 때는요, 무조건 do나 does를 씁니다. 과거일 때는 당연히 did가 되겠고. 볼까요? 만약에 여기서 이게 had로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have 동사의 과거 아닙니까? 일반 동사의 과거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o가 나오면 안 되고 did가 나오겠어요. didn't you? 이렇게 나와야겠죠. 근데 be동사는 더 쉬워요. be동사는 be동사 그대로 쓴 다음에 앞에 not이 붙었으면 not을 빼면 되고, 그 다음에 not, not이 붙어있으면 not을 빼고 not이 안 붙어있으면 not을 넣고, 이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드는 건 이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sn't she lovely? 라고 하는 노래, 노래 알죠? Isn't she lovely? 이것도 몰라요, 사실. <laughs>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Isn't she lovely? 라고 하는 거 한번 해석해 보세요. 그녀는 사랑스럽지 않니? 근데 가사에는 없지만 이걸 갖다 부가의문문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과연 여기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 뭐예요? 부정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긍정으로 바꿔준다고 하면 동사는 be동사 그대로 쓴다고 했어요. is. 그 다음에 주어도 그대로 써준다. is she? 이렇게 하면 돼요. 되게 간단하잖아요. not이 들어가 있으면 not을 빼고 not이 없으면 not을 넣고. 그녀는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부가의문문이 큰 어떤 그 어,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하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의문문. 나중에 부가의문문이 되게 많이 나오고 그게 어떤 중점적인 내용이 됐을 때는 제가 부가의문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죠. Your mind is in the future. 당신의 어떤 마음은 미래에 가 있습니다. Worrying ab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the next exam or your future job 이렇게 나왔죠. 다음 시험이나 당신의 미래 직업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이미 당신의 마음은 미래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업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사실 worrying about이라고 하는 건요, 여기서는 분사 구문이 맞습니다. 분사 구문이 맞는데 여태까지 우리가 배웠던 분사 구문이랑 조금 달라서 그냥 제가 여기서는 그냥 넘어갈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실 그 분사 구문할 때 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기에서 주어가 없다라고 한다면, 주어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절에 이게 주절이고 이게 종속절인데 주절의 주어와 같았으니까 생략됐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사실 이제 여기에서의 주어는 you가 됩니다. You.
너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거잖아요. 너의 마음이 걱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어, 예, 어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you인데 일반적인 그 주어 있죠. you라든지 뭐 we라든지 뭐 일반 주어가 일반인을 나타낼 때는요, 보통 어, 생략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그런 법칙이 분사구문에 있긴 합니다만 저는 수업 시간에 그렇게 어, 깊게 좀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해석할 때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 이 정도까지만 알아주시고요. 아, 분사 구문이구나, 이 정도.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분사 구문과는 어, 조금 더 그 난이도가 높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다음 시험이나 당신의 미래 직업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당신의 마음은 이미 미래에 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Thinking about the future is important. 여기까지만 일단 끊으면 여기서 thinking이라고 하는 것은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 어떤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였을 때 얘는 반드시 동명사가 아니면 얘는 현재 분사일 텐데 얘를 갖다가 어떻게 구별하느냐. 제가 구별하는 방법 분명히 말씀해 드렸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리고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해석을 하는 건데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은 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해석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뭐다? 당연히 동명사이고 이 동명사가 문장에서 주어가 되었을 경우는 항상 무슨 취급한다? 당연히 단수 취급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동사인 단수동사 is가 나온 거다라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적용을 해봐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배운 거에 대해서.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But 하지만 you also need to focus on the present moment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present라고 하는 것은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로 쓰죠. moment라고 하는 것은 순간이니까 순간이라고 하는 명사 앞에 쓰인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현재의라고 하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현재라고 하는 형용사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focus on은 무엇 무엇에 집중하다. 그러니까 현재 순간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당신은 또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보세요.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신은 또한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Focus on 집중할 필요가 있다. 무엇에? The present moment. 현재 순간에. 그러니까 현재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present 추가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present라고 하는 것은 현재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사로 얘기하면 뭐 선물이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뭐 동사로 얘기하면 뭔가를 제시하다, 제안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뭐 발음은 당연히 어, 바뀌죠. present이라고 해서 좀 바뀌긴 하는데 뭐 그것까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여기서는 현재의라고 하는 형용사로 쓰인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문장 보면 You are wasting your precious present ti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당신은 낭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아주 값진 현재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에서 잘 보세요. 여기 또 wasting이 나왔네요. wasting. 그런데 우리가 이제 배웠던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적용해 보라고 얘기했었어요. 여기에서 are wasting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딱 봤을 때 be동사 플러스 ing 형태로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be동사 플러스 ing가 나왔을 때 어 이건 진행형이야 라고 하면서 무조건 진행형은 현재 분사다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그런 경우가 당연히 있지만 그런 경우 말고도 be동사 플러스 ing 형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진행형으로 쓰이지 않을 때가 있다고 했어요. 그랬을 때는 뭐다? 당연히 그 뒤에 있는 이 ing는 동명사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당신은 당신의 아주 값진 현재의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 라고 해서 여기서는 진행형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wasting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thinking과 wasting이 어떤 동사에다 ing 붙인 건 맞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때 ing 동사 원형에다 ing 붙인 어, 형태가 얘네 둘이 쌍둥이인데 하나는 동명사라고 하는 아이고 하나는 현재 분사라고 하는 아이다 이렇게 제가 얘기하면서 구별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게 왜 동명사지? 이게 왜 현재 분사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잠시 멈췄다가 다음 어, 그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A Chinese proverb says, if you want to know your past, look into your present conditions. And if you want to know your future, look into your present actions. 어, 이게 하나의 어떤 중국 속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한번 해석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그래서 보면 A Chinese proverb says 이렇게 나오는데 어, 중국 속담이 말하기를 이렇게 해석하면 뭐 중국 속담이 어떻게 사람도 아닌데 말할 수 있겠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중국 속담에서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중국 속담에는 어떤 말이 있냐면 If you want to know your past, past가 뭡니까? 당연히 명사로서 이거는 과거가 되겠죠. 과거.
Want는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니까 만약 당신이 알고 싶다면, 당신의 과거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look into your present conditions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look into라고 하는 표현을 좀 알아두세요. look into는 사실 어, 무엇 무엇을 뭐 살펴보다, 좀 나아가서는 무엇 무엇을 조사하다, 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look into를 어, 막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look은 기본적으로 보다라는 뜻이 있고 into라고 하는 것은 어디 어디 안으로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미에서 무엇 무엇을 살펴보다 또는 무엇 무엇을 조사하다 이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신의 현재 조건들 또는 여기서 conditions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나 어떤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의 현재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세요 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요. 중국 속담에 만약 당신이 당신의 과거를 알고 싶다면 현재 상태를 당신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똑같아요. Want to know your future. 미래를 알고 싶다면 look into your present actions. 똑같이 나왔죠? 살펴보세요. 당신의 현재 행동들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대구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국어에서. 그래서 뭐 과거를 알아보려면 현재 상태를 보고 미래를, 그렇죠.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현재 행동을 한번 살펴봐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없죠? 사실 여기서 if라고 하는 것을 뭐 잠깐 뭐 건드린다면 이 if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조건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조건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지금 조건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절이라고 하는 것은 문장이니까 사실 어 이런 게 있어요. 문법에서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문장이 문장이 미래를 의미할 때, 그쵸? 미래 시제를 의미할 때, 미래를 의미할 때는 그 동사의 시제를 항상 뭘 쓰냐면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하는 법칙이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좀 이따 이십삼 페이지에서 결정적으로 나올 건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건 지금 조건이잖아요. 조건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건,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뭐 미래에 당신이 너의 과거에 대해서 알고 싶어, 어, 알고 싶다면 뭐 이렇게 뜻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조건을 달 때는 미래를 꼭 의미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 동사는요, want라고 하는 현재 시제를 써준다라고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조건만 얘기했지만 지금 제가 또 뭐라고 했었냐면 조건절 말고 조건 말고 또 이걸 써볼까요? 네, 시간. 시간을 나타낼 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래서 원래는 사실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미래를 나타낼 때에는 그 동사는 항상 현재 시제를 써준다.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돼요. 미래 시제를 나타낸다. 그러니까 미래를 나타낸다 할지라도 절대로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하는 게 어, 중요한 여기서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 넘어가겠습니다. To achieve your goals 이렇게 됐어. 그래서 to achieve라고 하는 것을 제가 빨간색으로 칠했는데 잠깐 여기서 포즈 한번 해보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 to 부정사, to가 있는 있고 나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이 형태는 to 부정사인데 우리가 to 부정사 형태에 대해서 네 가지 배웠습니다. 쓰임에 대해서 뭐가 있었어요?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부사적 용법. 여기다 적겠습니다. 부사적 용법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to achieve는 이 셋 중에 과연 뭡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명사적 용법은 간단해요. 형용사적 용법도 매우 명확합니다. 다만 여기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일곱 개의 형태가 있단 말이죠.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 어떤 친구가 얘기했다고 했죠? 소거법으로 어 이거 한번 해보니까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안 되네. 오케이. 형용사적 용법. 명사가 앞에 있고 나서 뒤에 to부정사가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해석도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 아니면 형용사적 용법도 아니야. 어, 둘 다 아니네? 그럼 나머지는 뭐다? 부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해석을, 어, 이렇게 어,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앞에 명사 없으니까 일단 형용사적 용법은 아닌 거고 해석해 보세요. 너의 골을 뭐예요? 달성하는 것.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 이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해서 제가 뭐 부사적 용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목적이라고 얘기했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to achieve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돼요. 자꾸 배웠던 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적용시켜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실력이 늘 수 있고요. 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를 친구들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가르쳐보고 이해한 것을 어, 이렇게 바깥으로 어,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하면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you need to do more than just dream about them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them은 사실 뭘 가리킵니까?
당연히 your goals를 가리킵니다. 목표를 가리키는데 어, 단, 당신은 좀 더 행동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 하는 것보다 just dream. 단지 꿈을 꾸는 것보다 좀 더 행동으로 옮길 필요가 있습니다. 뭐뭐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라는 뜻이면 그것들은 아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목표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목표에 대해서 꿈만 꾸지 말고 좀 더 행동에 옮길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여기서는 더 좋겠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장인가요? 네, 이십삼 페이지 마지막 문장 가보겠습니다. So take action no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take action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좀 중요한데요. 그 우리 action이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여기서 행동이라는 뜻이고요. take가 붙음으로써 조치를 취하다, 행동을 취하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을 취하세요 라는 그런 뜻입니다. 뭐 우물쭈물 거리지 말고 지금 당장 액션을 취해라, 행동을 취해라, 조치를 취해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뭐 사설이긴 합니다만 요번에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네 가지의 우리 학교 비전 중에서 마지막이 act now예요. act now. 그 act의 명사형이 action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act는 행동하다, now, 지금. 그래서 지금 당장 행동해라. 뭐 같은 뜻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take action now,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라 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그러면 in ten years가 나왔어요. in ten years가 나와서 십 년 안에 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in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 좀 알아두세요. 십 년 안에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여기서 in이라고 하는 것은 안에라는 의미로 쓰였을 때 보통 뒤에 어떤 공간 개념이 나와요. 뒤에 시간 개념이 나왔을 때 뭐뭐 안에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뭐뭐 안에는 어떻게 해석하나요? 그럴 때는요, 보통 within을 써요. 그래서 만약에 within ten years라고 하면은 십 년 안에, 십 년 내에 이런 뜻이 되고요. 그래서 그냥 in ten years라고 하면요, 이 in은요, 뒤에 있는 시간과 함께 쓰였을 때는 뭐뭐 후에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십 년 후에는 you will have achieved your goals. 당신은 당신의 목표를 성취했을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고 나서 그 목표에 대해서 지금 당장 행동을 하게 된다는 조건 하에 그렇게 되면 십 년 후가 될 때는 당신은 그 목표를, 당신의 목표를 어, 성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뭐 이렇게 해석은 했는데요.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그 좀 궁금해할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and를 제가 어떻게 금방 해석했는지 아세요? 그러면 이렇게 했으면 그러면 그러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이라는 뜻이에요. 어, 왜 and를 갖다 그렇게 하면 또는 그러면 이렇게 해석을 했냐면 앞에 지금 여기서 so가 나오고 그래서 나오고 take로 문장을 시작했다는 것은 무슨 문이다? 명령문이다. 그렇죠. 명령문이다. 명령문이 나오고 나서 컴마 찍고 나서 and 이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명령문이 나오고 컴마 and는 그러면 그렇게 하면이라는 뜻이고 그럼 반대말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 있겠죠? 어떻게 보면 이거와 반대되는 그런 표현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럴 때는 우리가 or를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hurry up 서둘러라 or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 해야 돼요? 우리는 버스를 놓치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We'll miss the bus 이렇게. 음. or이 들어가면 그렇지 않으면 and는 그러면 이라는 뜻이니 여러분들이 이 and를 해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십삼 페이지 어, 동영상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십삼 페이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다면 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어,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